항상 몇 참인데.
K 나종덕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나종덕님.
마구
아이고, 어비 어서오고. 하, 형이도 왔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형이 안녕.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안 돼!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No!
쳐줘야 될 때 치네요. 이러니까 감독이 좋아하는 거죠.
또 잘생겼다고 해. 음, 음.
볼을 휘두르네요.
기분이 좋구만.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수비수 수 아웃 아웃됩니다.
한 이닝 스트라이크만 던지기.
아쉽게 결국에는
아이고, 스물여덟 개 팬가입 열혈까지.
페나 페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
아, 팬, 아, 룰렛이, 아, 한 이닝, 아, 스트라이크만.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피합니다.
<laughs> 조시다, 이거, 씨.
스트라이크.
아, 이거, 룰렛 결과는, 예, 다음 이닝에 스트라이크만 던지겠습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아들 보고 있다고? 아, 이거 빡세게, 빡세게. 야, 이거 근데, 바람이 팔바람이다.
미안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이거 어떡하지?
볼.
스트라이크만 던져야 되는데, 다음 이닝.
풀카운트입니다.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아, 홀리 몰리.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잘 쳤는데, 잘 쳤는데, 안 넘어가고. 아, 깨비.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아, 잘 쳤는데 안 넘어가네. 음. 투수 교체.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치즈 이거 아이디로 달라 그래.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내가 아이디를 바꿔가지고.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어, 이거 뭐야. 공이 빠르다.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몸쪽 스윙!
안 돼!
스윙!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입니다. 정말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이거 안 넘어간다고 팔바람에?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내꺼, 내꺼 아이디 이거 게임하면 보면 오른쪽 위에. 와, 나 이번 판 조졌다. 이거 팔바람에 한 이닝 스트라이크 던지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입니다.
응? 다음 뭐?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이 저어서는 이 공 맞출 수가 없습니다.
허, 홀리 몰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유격수 잡았습니다.
어, 와, 이거 팔바람에 스트라이크만 던져서 한 이닝 막아냈어. 아, 내가 또 아들의 자랑이라고? 아, 그럼 또 잘하는 모습 보여야 되는데.
삼 루 수비수 슈퍼캐치 아웃입니다. 아웃.
열심히 할게. 아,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이고, 야구왕. <laughs> 어비 아들.
스트라이크 투볼.
안녕. 아이고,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어.
안 해도 되는데, 팩가기까지 하고.
타자 스윙입니다.
아이, 고마워.
에이, 진짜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출 수가
친구 추가했어요.
고마워.
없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공을 안전하게 잡았어요.
열심히 할게. 어, 친구 추가 받아줄게. 아, 고마워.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이거 집중해야 되는데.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보스님. 아, 아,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아이, 진짜 고맙네.
파울입니다.
우리, 저기 뭐야. 우리 방에 있는 챌린저들, 그, 저 친구 친추 좀 보내줘, 전부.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저 친구가 아직 어린데, 마구마구 엄청 좋아하거든.
저 공을 그냥 저렇게 보내면 안 됩니다. 안타깝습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우리 방에 있는 챌린저들 전부 다 저 친구한테 친추 해주세요. 제가 요거 게임 끝나고 나가서 아이디 보여드릴 테니까.
감독 부심 주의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우리 약황이 아이디 뭐야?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게임, 게임 아이디
스트라이크.
십육 삼성 창규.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여기 아이디 쳤으니까 우리 방 챌린저들 전부 다 저기 친추 좀 보내줘. 창규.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이 됐어요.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나도 요거, 요거, 요번 게임 끝나고 바로 친추, 친추 받을게.
짧게 잡고 맞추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laughs> 라이브 엔씨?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어우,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삼 구 삼진 당했어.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 못 쳤다고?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번 승부는 참 좋았습니다.
아, 알테어가 역속이다.
아, 투수 칭찬할 만해요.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야구, 야구 운동하는 아이야. 아, 이거 파울.
파울인데요.
하, 당겼어야 되는데 반응이 너무 늦었어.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야, 레이스 친추 줬어?
삼진을 잡아냅니다.
너무 큰 것만.
<laughs> 고마워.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고 이루수 잡아 아웃입니다. 아웃.
오케이, 좋아, 좋아.
이사 주자는 삼 루. 타자 눈을 부릅뜨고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저공의 스윙을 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번 공은 상당
아니, 달, <laughs> 달찌령님 하필 여포
주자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팬이라뇨. 여포가 얼마나, 얼마가, 얼마나 저시기한데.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투수를 교체하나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삼 루! 주자 도루는 실패합니다.
아, 도로 하나 걸렸어.
이건 아니죠. 주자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타자 손도 못 댑니다.
형, 아, 이거 알테하구나.
아, 아깝습니다. 도루 실패합니다.
아, 나 이거 흑인인 거 보고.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닌데요.
아, 나 착각했다. 테임즈인 줄 알았다. 그래서 수숙인 줄 알고 뛰었는데, 아, 이거 멍청했다. 진짜 멍청했다. 이건 저도 할 말 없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나 아까부터 알테어랑 계속 헷갈린다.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나주배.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아, 이건 진 것 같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유격수 삼 루로 송구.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여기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아웃!
아니?
아웃입니다.
아니! <laughs> 여기서 이렇게 기회가 온다고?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
형님, 알테어 역속입니다. 못 뜁니다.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삼진 아웃.
이 투수 정말 대단한데요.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
아, 까비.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어떻게 이렇게 공이 하나도 안 오지?
스트라이크.
어?
아, 저런 스윙은 나와서는 안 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공이 하나도 안 올까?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배트 잘 맞고 쭉 뻗어갑니다.
어, 뭐야?
넘어갈까요?
띠용?
넘어갈까요? 넘어갔습니다. 홈런입니다.
아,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까 좋아 보이더라고요.
경기 종료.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아, 이겼다!
진 팀은 아쉽겠지만, 아, 좀 더 분발하기를 기대합니다.
나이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우.